농업과 전원생활을 동시에 체험할 수 있는 거주시설이 필요하다는 도시민의 37.2%가 귀농귀촌을 희망하고 80.8%는 먼저 체류형 쉼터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쉼터 설치가 안됩니다. 다 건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소방차나 응급차 소화기나 자, 농지 면적은 데크, 정화조 등을 합산한 면적에 예를 들어서 쉼터 합계 면적 60.5제곱미터, 토지면적 50평에서 10평 정도의 농막은 도로를 접하지 않아도 세금 부분을 주택수로 볼 수 있으므로, 자, 그렇다면 최초 3년 이후 연장은 3회밖에 되지 기존 농막을 3년으로 불법 농막으로 처분당할. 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고팔고 여소장입니다. 드디어 농촌 체류형 쉼터에 관련해서 보도자료가 나와서 그 내용을 자세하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체류형 쉼터에서 가장 헷갈려 하시는 설치 기준과 기존 농막은 어떻게 처리하는지 대해서 자세한 내용으로 최대한 이해하기 쉽도록 영상을 만들어 봤으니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농림축산식품에서 8월 1일 국정현안관계장 회의에서 농촌체류형쉼터 도입 방안을 발표하였습니다. 발표된 내용을 살펴보면 오는 12월부터 세금에 관한 고민 없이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지을 수가 있는데요. 먼저 큰 제목을 보시면 12월부터 숙박 가능한 농촌 체류형 쉼터 도입, 농촌 생활 인구 늘려 경제 활력을 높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연면적 33제곱미터 이내 평수로 환산한다면 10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미리 발표된 내용입니다. 재난 및 화재 대응을 위한 입지시설 기준 준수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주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안전기준 등의 조건이 되어야 설치할 수 있다는 뜻으로 뒷부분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실상 임시숙소로 사용 중인 농막의 체류형 쉼터 전환 기준 마련이라는 뜻은 기존 농막도 체류형 쉼터 전환이 가능하다는 뜻인데요. 이 부분도 뒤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농업인 편의 증진을 위해 농막의 불필요한 규제, 개선 등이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개선되어 있는지 오늘 그 내용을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농막과 농촌 체류형 쉼터의 차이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농막은 숙박이 불가능하며 농막 연면적은 20제곱미터 이하, 평수로는 6평 정도로 좁은 면적과 숙박이 불가능하다 보니 많은 민원과 불법 농막 신고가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도시민들의 5도 2촌 등 도농복합생활 수요 증가에 맞춰 도시민들이 굳이 집을 사거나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농촌 생활을 경험할 수 있게 함으로써 농촌 생활 인구를 늘리고 궁극적으로 농촌의 새로운 활력을 불러일으켜 농촌 소멸을 막기 위함으로 농촌 체류형 쉼터 도입을 결정하였습니다. 이는 기존 농막을 대체하는 새로운 농촌 체류형 주거시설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먼저 도입 배경 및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는 도시 과밀화 등 사회 여건 변화 이후 높아지는 귀농귀촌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농촌에서 농업과 전원생활을 동시에 체험할 수 있는 임시 숙소 형태의 거주시설이 필요하다는 여론을 반영하여 도입되는 시설로 현행법상 숙박이 불가능한 농막을 대체하는 새로운 개념의 농촌 체류형 주거시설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농막 제도의 가장 큰 문제점이 숙박이 불가능하다 보니 먼 거리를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는 대부분이 실질적으로 숙박에 사용되는 불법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2022년 감사원 조사 결과 농막 52%가 불법 증축 및 불법 전용으로 확대되고 있는데요. 2023년 농업 농촌 국민의식조사에 따르면 도시민의 37.2%가 귀농귀촌을 희망하고 44.8%가 도시농촌 간 복수거점 생활을 희망한다고 조사되었습니다. 농식품부는 지난해 5월 농막관리 기준 강화를 주요 내용으로 하는 농지법 시행규칙 개정안 발표 이후 농막에서 지침 가능한 여부로 논란이 일면서 농막 제도 개선을 위한 국민 여론 등을 수렴해 왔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 10월부터 11월까지 일반 국민과 농업인, 귀농귀촌인 2,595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해 농막을 대체하는 새로운 형태의 체류시설이 필요하다는 여론을 수렴했고, 금년 2월 울산에서 열린 민생토론회에서 농촌 체류형 쉼터를 도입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농막 제도 개선 설문 결과 80.8%는 농촌 체류형 주거시설이 필요하다라고 조사되었습니다. 이후 거주와 안전기준 등에 대한 관계부처와 협의를 거쳐 국민총리 주재로 열린 국정현안관계장관 회의에서 구체적 도입 방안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농촌 체류형 쉼터 설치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체류형 쉼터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본인 소유의 농지가 있어야 합니다. 전, 답, 과수원으로 대지, 잡종지, 임야 등은 농지가 아니므로 쉼터 설치가 안됩니다. 보통 주택을 건축하기 위해서는 농지를 대지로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서 건축을 할 수 있지만 체류형 쉼터는 농지 전용 허가 없이 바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단 농업인, 농업 경영 목적 포함한 본인이 직접 사용하는 목적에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농지에 다 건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최소한의 안전확보 및 영농피해 방지 목적을 위해서 방재지구, 붕괴 위험지역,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엄격한 방류수 수질 기준 적용지역, 지자체 조례로 정한 지역 등에서는 쉼터 건축이 안됩니다. 또한 농막과 달리 임시주거가 가능하므로 소방이나 안전 부분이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소방차나 응급차 정도는 진입할 수 있는 도로를 접하고 있어야 합니다.
농막에서는 도로를 접하지 않아도 설치가 가능했다면 체류형 쉼터는 맹지라도 최소한의 소방차나 응급차 정도가 진입할 수 있는 현황도로는 접하고 있어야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농막에서는 소화기 등이 필요 없지만 체류형 쉼터에서는 소화기나 단독 경보형 감지기 설치 등이 의무화될 것으로 보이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지를 매수할 때 농지 이용 계획이나 지자체 조례 등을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 솔직히 어떻게 확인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일 간편한 방법은 농지가 있는 시, 군, 구청 담당 부서에 전화를 하셔서 직원을 불러주고 농촌 체류형 쉼터 건축이 가능한지 여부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농지 면적은 몇 평 정도를 매수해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요. 현 농막에서는 별도의 면적 규제는 없이 농막 설치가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농촌 체류형 쉼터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쉼터와 부속시설, 데크, 정화조 등을 합산한 면적의 2배의 면적 이상의 면적이 되어야 하며 쉼터와 부속시설을 제외한 농지에는 영농활동을 의무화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쉼터 33제곱미터, 데크는 15제곱미터, 주차장은 12.5제곱미터를 설치한다면 합계 면적 60.5제곱미터, 곱하기 2배는 121제곱미터, 평수로는 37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토지면적 37평 이상만 되면 쉼터 설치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 생각에는 주말 농장으로 생각하신다면 토지면적 50평에서 100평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도심지 가까운 작은 면적의 농지 찾기가 어려우며 또한 귀하기 때문에 금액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작은 면적을 찾지 마시고 마음 맞는 두세 분이 200~300평짜리 농지를 매수하셔서 필지를 나누는 방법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쉼터 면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면적은 데크, 주차장, 정화조 등 부속시설을 제외한 연면적 33제곱미터 이내, 평수로는 10평 정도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농막에서는 데크, 주차장, 정화조 등 설치가 불가능한 곳도 있었으며 정화조 설치가 가능한 지역에서는 농막 면적에 포함한 곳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농촌 체류형 쉼터에서는 주차장, 정화조, 데크 등 부속시설을 제외한 면적이 10평 정도로 농막보다는 합법적으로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쉼터 평면도를 보시면 10평 정도의 방 하나, 거실 겸 주방, 욕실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도 면적이라면 투룸 정도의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처마는 외벽 중심선에서 1m 이내까지 허용하며 데크는 가장 긴 외벽에서 1.5m를 곱한 면적까지 허용하므로 여기서 쉼터 이외의 데크, 주차장, 정화조 등은 쉼터 면적 10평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기존 주말 농장에서는 주차장이 불법이었지만 체류형 쉼터에서는 주차장법에서 정한 주차장 1면까지는 허용한다고 하니 자동차 한 대 정도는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쉼터 배치도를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농막은 도로를 접하지 않아도 신고가 가능했지만 체류형 쉼터는 소방차, 응급차 등 차량 통행이 가능한 도로를 접하고 있어야 합니다. 출입문에 주차장이 있을 것이고 주차장 앞으로 체류형 쉼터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는 의무적으로 농사를 지어야 합니다. 용배수 위치는 쉼터 뒤편에 보이네요. 자, 이번에는 세금 부분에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금 부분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농촌 체류형 쉼터는 대지로 전환하지 않아도 건축을 할 수 있는 임시 가설 건축물로 주택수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종합부동산세나 양도소득세는 부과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취득세는 대략적으로 10만원 정도와 재산세는 1년에 대략적으로 1만원 정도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세금은 쉼터, 즉 가설 건축물에 대한 세금으로 토지 부분에 나오는 양도세, 재산세 등은 부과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농촌 체류형 쉼터를 임대해 놓아 임차인이 전입신고를 한다면 임시 숙박시설이 아닌 상시 숙박시설로 주택수로 볼 수 있으므로 여러가지 세금 부분에서 복잡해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언제까지 사용할 수 있을까요? 농막은 별도의 사용기간은 없습니다. 하지만 농촌 체류형 쉼터 사용기간은 내구 연한 등 고려하여 최장 12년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현 농막 존치기간은 3년으로 3년마다 연장 신고하여 계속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농촌 체류형 쉼터는 최장 12년까지로 최초 3년 이후 연장은 3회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12년 이후 철거를 해야 된다는 말인데요. 농막과 달리 사람이 거주하는 시설이라는 점을 고려해서 최대 12년 이내라고 정한 것 같습니다. 12년 사용한 쉼터를 중고로 매매했을 경우 또다시 12년을 사용할 수 있는지 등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면 다시 한번 더 빠르게 영상 작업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농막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기존 농막에서 쉼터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농촌 체류형 쉼터 입지 기준 충족이 되어야 합니다. 즉 최소한의 안전확보 및 영농피해 방지 목적을 위해서 방재지구, 붕괴위험지역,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엄격한 방류수 수질 기준 적용지역, 지자체 조례로 정한 지역 등에서는 안됩니다. 또한 지적도상 맹지라도 위급한 상황 시 소방차, 응급차 등 차량 통행이 가능한 해랑도로라도 접하고 있어야 합니다. 농막 면적은 쉼터 면적 기준 연면적 33제곱미터 이하에 부합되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쉼터 조건을 다 갖춘 상태에서 쉼터 설치 신고와 농지대장 등의 절차를 통해 전환기간 3년 이내 쉼터로 신고하시면 양성화가 된다고 합니다. 쉼터로 전환하지 않은 기존 농막은 본래 기능, 일시휴식, 창고 등을 유지하되 영농활동 편의성 효율 제고를 위해 데크 정화조 등은 면적에서 제외한 연면적 20제곱미터 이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주차장 1면까지는 설치를 허용한다고 하니 앞으로는 농막에서도 주차장과 데크, 정화조 등은 합법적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농지대장 등재 의무화로 꼭 농지대장에 등재를 하여야 합니다. 기존 농막 유예기간은 3년으로 이후에는 불법 농막으로 처분당할 수 있으니 12월 시행에 맞추어 체류형 쉼터로 꼭 전환하시기 바랍니다.
농식품부는 우선 농지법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개정하여 오는 12월부터 가설건축물 형태의 농촌 체류형 쉼터 설치를 허용하고, 농지법 개정을 통해 지방자치단체가 농촌 체류형 쉼터 단지를 조성해서 개인에게 임대하는 방식도 도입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직 논의 중으로 확실한 것은 아니지만 만약 지자체에서 농촌 체류형 쉼터 대단지를 조성해서 임대를 한다면 누구나 큰 부담 없이 쉽게 체류형 쉼터를 임대하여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 설치 및 이용계획 신고 절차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 번 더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존 농막은 도로가 없는 맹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농지에서 쉽게 설치할 수 있었지만 체류형 쉼터는 맹지라도 해낭도로가 있어야 하며 쉼터 설치할 수 있는 최소한의 농지 면적은 쉼터와 부속시설을 합산한 면적의 2배의 면적이어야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외에 여러가지 조건이 되어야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토지 매수 전 지자체 담당 부서에 전화하셔서 해당 농지에 체류형 쉼터 건축이 가능한지 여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쉼터 사용 기간이 최대 12년 이내로 이후에는 철거를 해야 한다는 부분이 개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농촌 체류형 쉼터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좋은 내용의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부동산 사고팔고 여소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